오늘은 민석이랑 영화를 보러 가기로 해서 학교를 나왔습니다. 근데 너무 늦어가지고 빨리 걸어가 볼게요. 영화 보러 가고 싶다고 했는데 바로 같이 가자고 해줘가지고 일단은 가볼게요. 근데 뭔가 늦게 올 것 같아. <laughs> 과연 민석이가 제 시간에 올 수 있을 것인가. 일단은 영화관 근처에 다 도착했거든요. 네, 민석이가 아직 온다고 한 시간이 멀어서 미리 예매해둔 영화 티켓표를 먼저 뽑아볼게요. 영화관에 도착했고 영화 티켓까지 구매했고 지금 영화 보기 전에 사진을 먼저 찍기로 해서 다시 거기서 이제 민석이 기다려볼게요. 먼저. 항상 그렇듯 민석이는 이제 좀 늦게 와가지고 그냥 영화 먼저 보고 여기서 사진 찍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일단 별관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보러 갈 거거든요.
내 삶의 새 반경. 더 기아레.
정말 초점 하나도 안 잡히는데?
이런 걸로 울지 않아.
진짜 안 운다.
나 영화 보면서 한 번도 운 적 없어.
아, 한 번도 안 울었어?
영화 보면서 한 번도 운 적이 없어.
그러면 1,000원 빵 어때? 너 울면은 내가 너 안 울면 내가 1,000원 줄게.
나 울다.
응.
박수.
<laughs> 오케이. 디디. 영상 다 들어갔다 너. 끝났어 이제.
콧물이야 아니면 거야?
아니, 그러니까 눈물 나는데 감기 걸려가지고 콧물까지야.
솔직하게 말해 너.
맞다.
뭐를?
잘해야 된다는 걸
엄마한테 깨달았어?
깨달아버렸어. 어떡하냐, 우리 엄마.
학교 잘 다니자.
그러니까 잘 다녀야 돼. 아. 어.
거꾸로 나와버리네 이런.
어. 뒷면으로 나오는 거 뭐죠?
피자 뭐 먹을 거야 근데?
그러니까.
고구마.
아무거나 먹자, 아무거나.
고구마.
중간중간에 <laughs> 내 머리 자꾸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거 알아서 이거 잘라라 해.
어, 오케이.
옆에 날려.
오케이. 유빈이.
아, 진짜 얼굴 너무 심각하다. 왜 이렇게 생겼지? 아,
보자마자 극딜을 막.
아, 오랜만이네요.
어.
찍고 있어?
추억을 한번 해줘.
뜯어먹기.
어.
어, 매너남.
어, 매너남.
어, 매너남.
어.
어, 매너남.
어, 매너나해.
아니, 그거밖에 안 갖고?
아니, 이것만 갖고 어떡해.
줘.
칼이랑 포크.
<laughs>
하여튼. 야, 사람들이 나 인상 쓰레기인 줄 알겠다. 저 인상 쓰레기 아니에요. 사실 맞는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야, 줘봐, 니 거.
원래 이거 한번 해줘.
유빈아. <laughs> 과연 귀찮을 것인가?
어차피 너 골목 아니었어?
아니었다니까. 사거리였다니까.
어디 사거리?
롯데마트 사거리.
롯데마트 PK 앞에?
그래.